10월 19일 전도서 6장 10절부터 7장 14절입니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솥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미래를 알지 못하는 인생입니다. 오늘 본문의 기저에 이 현실이 있습니다. 아무리 눈이 밝은 사람도 미래를 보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불안하기도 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 혼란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 인생이 취할 수 있는 지혜는 무엇일까요? 첫째, 확실한 미래를 마음에 새기라. 인생의 미래를 다 알지는 못하지만 확실하게 아는 것이 있으니 죽음입니다. 그것을 먼저 마음에 새기는 것이 지혜입니다. 죽음은 어둡고 조금 두렵게도 다가오지만 우리에게 분명히 다가올 미래입니다. 죽음, 곧 내 삶을 마무리할 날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 삶의 지혜를 더할 것입니다.
둘째, 현재의 삶을 소중히 여기라. 죽음을 기억한다고 해서 거기에 함몰되어 현재를 소홀히 하는 것은 지혜가 아닙니다. 끝이 있기에 오히려 하루하루를 소중히 살아내는 것이 지혜입니다. 14절의 말씀처럼 하루하루 그때그때 최선을 다해 살아내는 것이 지혜입니다. 9절의 말씀처럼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하루하루 성심을 다해 사는 것이 지혜입니다. 셋째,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 믿음으로 고백하건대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계신다는 선언이 14절에 나옵니다. 삶이 어지럽게 돌아가는 듯해도 가지런히 인도하시는 분이 계시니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미래를 모르는 것이 때로 불안을 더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붙들고 있음을 믿기에 오늘도 우리는 용기 있게 살아갑니다. 알 수 없는 미래이지만 주님과 동행하며 용기 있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길 소망합니다.